KNN NEWS 시작합니다. 연휴 마지막 날인 어제 부산의 한 가정집에서 사십 대 여성과 딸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
네, 기초생활수급자였던 숨진 여성은 혼자서 딸과 아들을 키우다 명절을 지내며 안타깝게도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으로 추정됩니다. 이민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부산 양정동의 한 낡은 빌라. 추석 연휴 마지막 날 오후, 이 집에 살던 사십 대 여성 A씨와 십 대 딸 B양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경찰에 신고를 한 건 집 안에 함께 있던 십 대 막내 아들이었습니다.
착화탄과 연탄불 피울 때 밑에 와 미구녕이 나는 피우는 거 있잖아. 그 냄새가 막, 막 이 문을 여는데 아가 도와주세요 이러더라고. 초인종은 안 눌리고 그냥 도와주세요 이러고.
숨진 B양의 방에서는 불이 났다 꺼진 흔적이 발견됐습니다. 숨진 A씨는 지난 칠월 기초생활수급 대상자로 등록됐습니다. A씨는 지난해 남편과 이혼한 뒤 십 대인 딸과 아들을 홀로 키우며 생활고에 시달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저소득 한부모 가정 지원금만으로는 생활을 유지하기 어려웠던 A씨는 올해 칠월부터는 주거급여도 받기 시작했습니다.
어, 저소득 한부모 가정이면 미성년자이면 한 아이당 이제 뭐 이십만 원씩 나가요. 이제 생계, 주거 뭐 이렇게 신청을 하셨거든요. 근데 생계가 해당이 안 됐고.
경찰은 생활고에 시달리던 A씨가 딸을 살해한 뒤 스스로 목숨을 끊었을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하지만 가족들이 모여 따뜻하게 지내야 할 명절에 벌어진 비극 앞에 이웃 주민들은 안타까운 마음을 숨기지 못했습니다. KNN 이민재입니다.